참가번호 골드 사 번 현경숙.
안녕하십니까. 시니어 골드 부문 기호 사 번 현경숙입니다. 저에게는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는 것이 다소 두렵기도 했습니다. 그러던 중 모 그룹의 창업주께서 생전에 직원들에게 자주 하셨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해봤어? 그 말씀대로 해보지도 않고 미리 포기한다면 많은 후회와 아쉬움이 남을 것 같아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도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문화예술대학교 모델대회 금상 수상 경력이 있고요. 인터내셔널 슈퍼퀸 결선 진출 경력이 있습니다. 자, K-시니어 스마일상입니다. 가장 미소가 아름다우신 분입니다. 한국 시니어 스타협회 강능규 고문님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. 골드 한 분, 블루 한 분이신데요. 골드 사 번 현경숙, 블루 육 번 조소현. 어, 미소가 아름다우신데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